남들이 하루를 마감할 때 혹은 깊은 잠에 빠져있을 시간, 여기 인생 이막의 하루를 가장 먼저 여는 남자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 다닌 대기업의 명예퇴직이라는 이름으로 작별을 고하고 이제는 푸드트럭 사장님으로 불리는 오십삼 세 박민준 씨입니다.
형님, 이거 오늘 물건 좋네. 손님들한테 좋은 거 줘야 나도 먹고 살지. 좀 더 챙겨줘봐.
월 천만 원. 사람들은 결과만 보고 쉽게 말하지만 그 숫자는 바로 이 새벽의 치열함에서 시작됩니다. 최고의 맛은 최고의 재료에서 나온다는 것. 그의 첫 번째 장사 철학입니다. 회사 다닐 땐 보고서와 씨름했지만 이제 그의 손에 들린 것은 칼과 집게입니다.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 수백 번의 실패를 거쳤고 이제는 눈 감고도 황금 비율을 맞출 수 있게 됐죠.
너무 달면 금방 물리고 너무 매우면 손님들이 힘들어하고 이 아슬아슬한 경계를 찾는 게 기술이야. 인생이랑 똑같아.
민준의 트럭 앞에는 사람들이 줄을 서기 시작한다. 민준은 혼자서 주문받고 요리하고 포장하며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매일 반복되는 전쟁. 하지만 그에게 이 전쟁터는 스트레스가 아닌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무대입니다.
사장님, 오늘따라 더 멋있으신데요? 비결이 뭐예요?
아이고, 김대리님 오셨네. 맛있게 드셔주는 손님들 덕분이죠. 늘 드시던 걸로 드릴까요?
네, 여기 오면 스트레스가 다 풀려요. 사장님 에너지도 그렇고 음식 맛도 그렇고 제 비타민이라니까요.
그가 파는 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지친 직장인들에게 건네는 따뜻한 위로이자 유쾌한 에너지죠. 이것이 그의 두 번째 성공 비결, 바로 사람입니다. 오후 두 시 점심 피크가 끝난 한가한 시간. 그때 한 청년이 머뭇거리며 다가온다.
저 사장님, 유튜브 보고 찾아왔는데요. 정말 대단하세요. 저도 회사 그만두고 창업 준비 중인데 솔직히 너무 두렵습니다.
두려운 게 당연하지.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 두드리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니까. 회사에서 주는 월급이 아니라 내 손으로 직접 버는 돈이거든. 땀 한 방울, 손님 한 분의 눈빛이 다 돈이고 내 평가야.
망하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만 들어요.
근데 그거 알아? 세상에서 제일 정직한 돈이 바로 그 돈이야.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진심을 다한 만큼 정확하게 돌아오는 거. 사장, 부장 눈치 보는 게 아니라 하늘 보고 내 양심 보고 장사하는 거. 그거 하나 믿고 가는 거지. 두려우면 시작도 못해. 일단 부딪혀봐. 넘어져도 괜찮아. 여긴 회사처럼 잘리는 곳이 아니니까. 내일 다시 일어나면 돼.
그에게 푸드트럭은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니었습니다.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고 세상과 다시 뜨겁게 부딪히는 법을 배우게 한 인생 학교였습니다. 고된 하루를 마치고 민준, 트럭 내부를 꼼꼼하게 청소한다. 지친 기색이 역력하지만 하루 수입을 정산하는 그의 얼굴에 옅은 미소가 번진다. 월 천만 원. 누군가에게는 성공의 척도겠지만 그에게 이 숫자는 매일 새벽을 깨우고 수천 번의 손길로 만들어낸 정직한 땀의 결실입니다. 명예퇴직 후 찾아온 불안과 막막함. 하지만 그는 멈춰서는 대신 가장 뜨거운 불 앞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인생 이막, 가장 중요한 것은 화려한 성공이 아니라 내 힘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단단한 자신감일지도 모릅니다. 박민준 사장님의 뜨거운 열정이 멋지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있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